세상에는 당신이 읽는 책이 있고 반대로 당신을 읽는 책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책은 바로 후자입니다. 제가 처음 모든 시대의 비밀 가르침이라는 책을 펼쳤을 때 저는 즉각적인 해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대신 저는 어떤 거대한 존재감과 마주했습니다. 그것은 저자인 멜리 팔머 홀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오래되고 시간을 초월한 무언가의 속삭임이었습니다. 마치 잊혔던 내 안의 한 조각이 바로 그 순간 그 특정 페이지가 제 눈앞에 나타나기를 기다려왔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 속삭임은 이렇게 말하는 듯했습니다. 이것은 네가 전혀 모르는 이야기가 아니다. 그저 너 자신이 누구였는지, 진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잊었을 뿐이다. 책 속의 단어들이 저에게 완전히 새로운 지식을 가르쳐 주었다기보다는 이미 제 안에 잠들어 있던 무언가를 깨우는 열쇠 같았습니다. 물론 몰랐던 부분을 더 깊이 배우고 지식을 공고히 할 수 있었죠. 하지만 이 책이 제게 남긴 가장 강렬한 인상은 지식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지식이 불러일으킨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제 영혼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고대의 기억이 활성화되는 듯한 전율이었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지만 온몸으로 느껴지는 기억들. 그날 이후 이 책은 저에게 단순한 참고서가 아니었습니다. 제 삶의 모든 붕괴와 어두운 밤, 모든 허물벗기와 영적 의식, 그리고 제가 발견한 이후 겪었던 모든 재탄생의 순간을 함께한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책이 아니라 제 자신을 비추는 거울로서 말입니다. 당신이 이 책을 분석하려 들기를 멈추고 책이 당신을 읽도록 내버려 두는 순간 이 책은 당신의 내면 가장 깊은 곳부터 당신의 구조를 다시 쓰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정보나 지식으로가 아니라 영적인 입문을 통해서 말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이 책을 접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핵심을 완전히 놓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이 책을 백과사전처럼 취급하거나 책장에 전시할 트로피 혹은 소셜미디어에 자랑할 지적 액세서리 정도로 여깁니다. 하지만 이 책은 단순히 학습되기 위해 쓰인 것이 아닙니다. 온몸으로 체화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은 헤르메스학이나 고대 이집트, 연금술 같은 특정 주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은 바로 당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책의 가르침을 당신의 정체성으로 삼고 매일의 삶 속에서 그 가르침을 살아내며 현실에 단단히 뿌리내리게 한다면 당신의 삶의 목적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식으로 무너지고 재구성될 것입니다. 책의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1901년 캐나다의 작은 마을, 한 소년이 태어납니다. 조용하고 관찰력 있으며 호기심 많은 아이. 세상에 이름 붙이기도 전부터 세상을 지켜보던 아이. 그의 이름은 멜리 팔머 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며 월세를 걱정할 나이인 27에 멜리 홀은 거의 700페이지에 달하는 영적 대서사시, 모든 시대의 비밀 가르침을 출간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길을 비추는 등대와도 같았습니다. 그 페이지들 안에는 헤르메스 철학, 연금술, 카발라, 신성 기하학, 신화, 그리고 수많은 형태의 비전 지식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고대의 미스터리 스쿨과 사원에서 속삭여지던 지혜, 잊혀진 영혼의 설계도와도 같은 것들이었죠. 이것은 단순히 영적 가르침을 모아놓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에 숨겨진 영적 DNA의 거대한 종합이었습니다. 홀은 단지 신비를 연구한 것이 아니라 고대와 현대를 잇는 다리가 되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잃어버렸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지혜의 관리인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해 제가 처음 이 책을 집어들었을 때 대부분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방대하고 겹겹이 쌓인 의미들 때문에 압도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기억하는 느낌은 마치 책 속의 무언가가 저를 알아본다는 감각이었습니다. 기억나지 않는 과거의 내가 미래의 나에게 써둔 고대의 편지를 발견한 기분이었죠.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 느낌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책은 제게 답을 주기보다 제가 미처 던져보지 못했던 질문들을 드러내 보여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책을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직선으로 읽으려고 합니다. 물론 그것만으로도 이 책은 지혜로 가득 차 있기에 충분히 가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책을 나선형으로 봅니다. 각 페이지는 은유와 패턴, 그리고 원형으로 겹겹이 쌓여 있어 당신이 더 깊이 들어갈수록 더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지성적으로뿐만 아니라 에너지적으로도 말이죠. 솔직히 말해볼까요?
오늘날의 영성 세계는 지식에 집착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 또한 과거에는 그런 함정에 빠졌었죠. 우리는 명언을 포스팅하고 복잡한 시스템을 암기하며 기계처럼 살아가면서 신비주의자 코스프레를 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책 역시 종종 그런 방식으로 소비됩니다. 하지만 맨리 홀의 진정한 천재성은 그가 수집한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지식의 아래 그가 가리키고 있던 근원적인 무언가에 있습니다. 모든 시대의 비밀 가르침은 단 하나의 전통이나 종교, 하나의 영적 관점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이것은 개념의 지도가 아니라 더 높은 의식으로 가는 관문입니다. 당신이 이 책을 읽을수록 책은 당신을 재배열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책을 읽으면서도 당신이 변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사실 이 책을 제대로 읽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보가 홍수처럼 밀려드는 이 시대에 우리는 진정한 입문에 굶주려 있습니다. 이 책은 현대사회에서 성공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대신 그 모든 소음 아래에 있는 당신의 진짜 모습, 즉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가면인 에고와 사회적 조건화 이면에 있는 본래의 당신을 기억하게 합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영적으로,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그리고 부모로부터 수많은 방식으로 조건화됩니다. 이 책은 빠른 해결책이나 지름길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기꺼이 불길 속으로 걸어 들어갈 준비가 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 책에 대한 단순한 요약이나 리뷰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책의 깊은 흐름을 따라가는 안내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체험과 통찰을 엮어서 말이죠. 저는 맨리 홀이 책에서 무엇을 말했는지를 가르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의도했던 바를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단지 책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책을 통해 당신 자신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책의 가장 깊은 가르침 중 하나인 상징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사용해 어떻게 잠재의식을 재구성할 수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책 속에는 피라미드, 뱀, 행성, 열쇠 등 수많은 상징적 그림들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고대 문화의 아름다운 장식 정도로 여기고 지나칩니다. 하지만 홀은 여기서 더 깊은 무언가를 말하고자 했습니다. 고대인들이 원시적이어서 상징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현대인들이 잊어버린 무언가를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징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영혼은 말이 아닌 이미지를 통해 배운다는 진실입니다. 우리의 의식적 언어는 직선적이고 논리적이며 이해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반면에 잠재의식의 언어는 상징적이고 감정적이며 원형적이고 즉각적입니다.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고 영향을 미치는 당신의 그 부분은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한국어나 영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부분은 상징, 이미지, 패턴, 반복, 그리고 느낌이라는 언어로 소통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대의 입문자들이 단순히 표면을 넘어 그 이면을 보도록 훈련받은 이유입니다. 상징은 결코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더 높은 지성에 접근하기 위한 전달 시스템이자 운송수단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자존감 문제로 힘들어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며 나는 소중하다 또는 나는 가치 있다 와 같은 긍정확언을 로봇처럼 반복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은 그 말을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들은 텅 비어 있고 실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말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지성을 우회하여 영혼에 직접 말을 거는 이미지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대신 이렇게 해보십시오. 눈을 감고 당신 자신이 옥좌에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공상이 아니라 상징적 진실입니다. 그 옥좌 위에서 당신은 허락을 구걸하지도 인정을 갈구하지도 않습니다. 그 옥좌는 고대의 상징이 새겨진 단단한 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당신의 왕관은 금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지혜로 연금술화한 모든 상처의 무게, 즉 기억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당신은 팔걸이에 팔을 얹고 고요하고 현존하며 깊게 숨을 쉽니다. 그 순간 당신의 존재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나는 가치 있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느끼고 당신 자신이 바로 그것이 됩니다. 당신이 앉아있는 그 옥좌는 당신 내면의 주권이 체화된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격려의 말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필요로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정보의 진정한 언어, 상징의 언어, 그리고 영혼의 언어입니다. 피라미드는 가장 보편적으로 오해받는 상징 중 하나입니다. 훈련되지 않은 눈에는 그저 도형일 뿐입니다. 하지만 멜리홀과 고대의 입문자들에게 그것은 지도였습니다. 물질적 세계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정신적 이원성을 넘어 영적 합일로 나아가는 내면 상승의 지도 말입니다. 피라미드는 고대 이집트에 관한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은 어느 차원에서 창조하고 있습니까? 피라미드의 밑바닥에서 생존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꼭대기에서 창조하고 있습니까? 제가 꾼 꿈 이야기도 잠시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 번 불타는 남자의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차를 운전하고 있었고 옆 차선을 지나가는 다른 차 안에서 한 남자가 온몸이 불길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가 지르는 비명은 희미했지만 그 장면이 제게 준 감정, 즉 완전한 불신과 공포감은 생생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꿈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꿈들이 나타나고 몇 주 뒤 저는 재탄생이라 부르는 시기를 겪었습니다. 낡은 자아의 은유적 죽음과 새로운 자아의 탄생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의 낡은 정체성은 산산조각 났고 낡은 믿음들은 해체되었으며 오래된 상처들이 치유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 꿈은 문자 그대로의 꿈이 아니라 제 정신이 다가올 낡은 자아의 죽음을 준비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일종의 경고이자 당신의 삶이 곧 죽고 새로운 것으로 대체될 것이라는 우호적인 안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징이 하는 일입니다. 상징은 당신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당신을 입문시킵니다. 변화를 준비시키거나 친절한 조언을 건네거나 경고의 역할을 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 또한 꿈을 무의식으로 가는 왕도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꿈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 모든 풍경, 모든 이상한 사건들이 우리 자신의 단편이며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하려 하거나 집으로 돌아갈 길을 찾으려 한다고 보았습니다. 모든 강력한 꿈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원형 즉 꿈에 나타난 상징 그 자체입니다. 둘째, 그것이 불러일으킨 감정, 즉 에너지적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합의 요청, 즉 그 상징이 당신에게 무엇을 하라고 요구하는가입니다.
무언가를 놓아주라고, 위험을 감수하라고, 아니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라고 말입니까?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고대의 신성한 상징 대신 우리를 분열시키는 상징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당신의 스마트폰 로고, 한 입 베어 문 사과 모양은 하나의 상징입니다. 긴급함과 중독을 나타내는 빨간 알림 표시는 현대의 문자입니다. 끝없이 스크롤되는 디자인은 당신을 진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덫에 가두기 위해 우로보로스를 모방한 것입니다. 이것은 상징의 납치입니다. 영혼은 여전히 말을 걸어오지만 그것은 당신을 깨우는 방식이 아니라 당신을 포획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제 연금술의 신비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대의 환상이 아니라 고통과 정체성, 심지어 그림자까지 힘으로 바꾸는 현대적 지도로서의 연금술 말입니다. 진짜 현자의 돌은 당신이 찾는 무언가가 아니라 당신이 되는 무언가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금술을 납을 금으로 바꾸는 미신적인 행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연금술의 전부라고 본다면 당신은 인류에게 드러난 가장 강력한 형이상학적 진실 중 하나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의 입문자들은 연금술이 결코 외부의 물질에 관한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금속, 즉 우리가 정제해야 할 무겁고 그림자진 자아의 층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위대한 작업은 세 단계의 나선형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니그레도, 즉 흑화 단계입니다. 이것은 영혼의 어두운 밤이며 낡은 정체성이 해체되는 신성한 붕괴의 시간입니다. 당신이 오랫동안 써왔던 가면이 벗겨지고 삶이 더 이상 당신이 아닌 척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순간입니다. 에고에게는 죽음처럼 느껴지지만 영혼에게는 정화처럼 느껴집니다. 저의 소위 영적 각성의 순간이 바로 니그레도였습니다. 세상에 대한 저의 모든 관점이 완전히 산산조각 났습니다. 제가 진실이라고 믿었던 많은 것들이 사실이 아니었음을 깨닫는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폐허 속에서 저는 마치 갓난아기가 된 것 같았습니다. 제가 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완전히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얼마만큼이 진짜 나일까? 그 질문이 저의 니그레도, 즉 하강의 시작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알베도, 즉 백화 단계입니다. 정화의 시간이죠. 어둠과 마주한 후 모든 거짓된 것이 불타 없어진 자리에 무엇이 남았는지 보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이때 통찰이 홍수처럼 밀려옵니다. 당신의 분노가 사실은 경계를 지키기 위한 외침이었음을, 당신이 느꼈던 수치심이 원래 당신의 것이 아니었음을, 그리고 자기의심이 물려받은 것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내면의 권위를 되찾는 시작입니다. 세 번째는 루베도, 즉 적화 단계입니다. 이것은 마지막이자 가장 오해받는 연금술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공 신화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더 이상 연기할 필요가 없을 만큼 진실에 깊이 뿌리내리는 것입니다. 당신 내면의 신성한 남성성과 여성성, 그림자와 빛, 혼돈과 의식이 통합되는 연금술적 결혼의 단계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변화를 믿는 것이 아니라 변화 그 자체가 됩니다. 살아있는 현자의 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연금술적 재탄생의 최종 선물은 의식적인 자기 구축입니다. 당신은 목표를 좇는 것이 아니라 정체성을 좇습니다. 당신의 내면 풍경, 잠재의식적 믿음, 그리고 에너지장이 당신이 추구하는 것과 일치할 때까지 우주는 그것을 당신의 것이라고 인식하지 않을 것입니다. 연금술사는 소원을 빌어 현실을 창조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렇게 됨으로써 창조합니다. 모든 고대 미스터리 스쿨을 통해 속삭여지고 돌에 새겨지며 시간에 의해 감춰진 문장이 있습니다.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 안에서와 같이, 밖에서도. 이것은 시가 아니라 존재의 구조를 지배하는 형이상학적 법칙입니다. 당신의 내면 세계, 즉 당신의 믿음, 감정적 찌꺼기, 처리되지 않은 상처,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외부 세계에 어김없이 반영됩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치유하지 않은 것은 외부에서 자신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것은 벌이 아니라 피드백입니다. 당신의 외부 세계는 당신 안에서 여전히 해결을 기다리는 것을 비추는 살아있는 거울입니다.
이것은 칼 융이 투사라고 불렀던 과정과 같습니다. 우리가 무의식을 의식화하기 전까지 그것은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우리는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당신의 그림자가 당신의 세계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진동입니다. 당신은 가끔 생각하는 진동체가 아니라 가끔 진동하는 사상가입니다. 현실은 당신의 표면이 아니라 당신의 신호 수준에서 당신을 만납니다. 고대 사원에서는 소리와 진동을 통해 에너지 관문을 열고 영혼을 조율하며 새로운 현실을 열었습니다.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주인공 쿠퍼가 시공간을 넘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었던 유일한 수단은 논리나 기술이 아닌 사랑이라는 진동이었습니다. 올바른 주파수는 말 그대로 차원을 꿰뚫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감정장은 정보 그 자체입니다. 당신은 욕망을 현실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주파수와 일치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자신감 있다 라고 말하지만 목소리가 떨린다면, 나는 부를 끌어당긴다 라고 말하지만 그 어조가 구걸처럼 들린다면, 삶은 당신의 말이 아닌 그 떨림과 구걸이라는 신호에 응답할 것입니다. 창조의 진정한 언어는 당신이 무엇을 말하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송신하는가입니다. 만약 지금 길을 잃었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당신이 부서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 삶의 이 장을 무의식적으로 연출하고 있는 원형을 아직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단지 하나의 성격이 아니라 보편적 패턴을 담는 그릇입니다. 융이 말한 원형, 즉 영웅, 지배자, 마법사, 연인과 같은 것들은 집단 무의식에 내재된 에너지적 청사진입니다. 한때 저를 찾아왔던 한 내담자는 상처받은 순수함이라는 원형에 무의식적으로 융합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힘이 타락을 낳고 주목받는 것이 버림받는 것으로 이어진다고 거짓되게 배웠습니다. 우리의 작업은 단순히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새로운 신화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도록 새로운 원형을 불러냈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과거를 치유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되어가는 존재의 서사를 재구성했을 때 비로소 현실의 주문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원형이 아니라 그것들의 별자리입니다. 이 원형들이 통합되지 않으면 그것들은 당신의 진화를 방해하거나 당신의 정체성을 조용히 지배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시끄럽고 빠르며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단절감을 느낍니다. 진실로부터, 현존으로부터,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영혼으로부터의 단절입니다. 우리는 무한한 콘텐츠를 소비하지만 정서적으로는 변하지 않고 성공과 인정을 줬지만 그것을 얻고 나서도 공허함을 느낍니다. 멜리 홀은 바로 이 순간을 경고했습니다. 인류가 폭정이 아니라 주의 산만 속에서 익사할 미래를 보았습니다. 우리는 역사상 가장 영적으로 많은 정보를 가진 세대이지만 실제로 변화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아는 것과 되는 것을 혼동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에메랄드 타블렛을 인용하고 헤르메스 법칙을 암송할 수 있다 해도 당신이 말하는 방식이 여전히 두려움을 드러내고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여전히 수치심을 반영한다면 당신이 모은 것은 지혜가 아니라 잘 장식된 연기일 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당신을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해체합니다. 모든 시대의 비밀 가르침에 담긴 모든 가르침은 궁극적으로 단 한 가지, 즉 분열에서 온전함으로의 여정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은 부서진 것이 아니라 화해하지 못한 것뿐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온전하지만 당신의 인격은 방어적인 파편들의 조각보와 같습니다. 이 책은 당신이 똑똑하게 들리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의 중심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당신이 바로 납을 금으로 바꾸는 연금술사이며 신성과 육체가 만나는 사원이고 주파수를 통해 형태를 빚는 진동이며 결과 이전의 정체성을 선택하는 창조자임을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당신은 변화에 대해 배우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체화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이 길을 걷는 데는 대가가 따릅니다. 그것은 편안함과 환상, 그리고 꿈속에서 안전했던 과거의 당신 자신을 비용으로 요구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아직 여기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나갔을 이 영상의 끝까지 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이상 개념을 수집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더 깊고 더 실제적인 무언가, 즉 기억을 위해 왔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 책은 멜리 홀이나 가르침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당신, 당신의 패턴, 당신의 주파수, 당신의 내면 건축, 그리고 당신의 변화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 길을 이미 걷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영혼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이 지혜의 여정을 주변에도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나눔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잊고 있던 자신을 찾아가는 지도가 될 수 있습니다. 길은 언제나 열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실제로 걷기 위해서는 가면을 벗고 낡은 이야기를 내려놓고 언제나 당신 안에 있었던 원형과 진동, 그리고 진실을 되찾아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시대의 비밀 가르침은 결국